그러니까 카멜레온은 카멜레온과에 딸린 도마뱀을 다 일컫는데요. 지금 그림에 나와 있습니다. 몸 길이는 작게는 3cm, 조금 크게는 약 60cm 정도 자라는데요. 주로 나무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나무에서 생활하도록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발을 가졌고 각 발마다 네 발가락 혹은 다섯 발가락을, 네 발가락이 아니라 다섯 발가락을 가졌는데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긴 꼬리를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저 긴 꼬리를 가지고 나무를 단단히 붙잡고 몸을 지탱하죠. 그리고 긴 꼬리로 몸을 지탱하며 먹이를 잡게 됩니다. 제가 지금 카멜레온을 이렇게 자세히 설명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카멜레온은 몸 색깔이 변화무쌍하게 변합니다. 빛의 강약에 따라서 몸 색깔이 변하고요. 스스로의 감정에 따라서 몸 색깔이 변하고요. 온도에 따라서, 주위 환경에 따라서 몸 색깔이 변합니다. 지금 두 마리의 카멜레온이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고 저렇게 만났습니다. 서로 지금 으르렁거리고 있는데 왼쪽에 있는 카멜레온이 지금 감정이 변하고 있어서 색깔이 저렇게 화려하게 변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너를 이기고 말겠다 그러면서 혈기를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랬던 카멜레온이 저렇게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할까요? 권색 빛깔에 빛깔이 나고 있죠. 그렇죠? 저렇게 지금 혈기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19절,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내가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었다. 다시 말해서 나는 모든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20절에도 보시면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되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과 같이 되었다. 21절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율법 없는 자가 되었다. 22절 약한 자들에게는 내가 약한 자가 되었다. 바울은 이렇게 인종에 따라 각 사람의 지위와 위치에 따라 그를 변화무쌍하게 변화시킵니다. 그를 맞추어주고 있습니다. 카멜레온입니다.
질문을 던져봐야겠죠. 바울은 왜 이렇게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었는가? 이 19절 하반절을 보시면 답이 나오는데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내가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 된 이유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그것이 답입니다. 선거철만 되면 정치인들이 온갖 카멜레온이 되지요. 어지간한 일로는 전통시장에 갈 일 없던 정치인들이 전통시장에 찾아갑니다. 대형마트로, 그 대형마트의 횡포로 인해 상권을 다 빼앗겨버린 그 상인들을 만나 그들에게 딱 맞는 카멜레온이 됩니다. 내가 당신들의 마음을 가장 잘 알지요. 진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소득층 그들을 찾아가서는 딱 그들에게 걸맞는 카멜레온이 됩니다. 취업난에 허덕이는, 또 실업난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찾아가서는 정말 딱 그 사람이 됩니다. 가난에 힘들어하는 사람, 재정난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얼마든지 도와줄 것처럼 그에 딱 맞는 맞춤형 카멜레온들이 되지요. 유독 지역색을 따지는 지역을 방문할 때도 그들다워집니다. 이렇게 정치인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맞춤형 카멜레온으로 얼마든지 변화되는 자들입니다. 정치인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는 단 하나지요. 사도 바울처럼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입니다. 더 많은 지지층을 확보하고자 함입니다. 거기까지는 바울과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각 사람에게 더 많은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 되는 궁극적인 이유는 다른 데 있지요. 당의 이익, 그리고 정치인 개인의 이익을 위함입니다. 지난해 유명 병원 중환자실에서 신생아 4명이 숨지고 말았습니다. 국과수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시트로박터 프론디균 감염에 의해 패혈증으로 이들이 사망했답니다. 즉 신생아에게 사용하던 주사제가 감염을 일으켰던 것이지요. 여러분, 그 일을 뒤에 더 충격적인 소식을 들으셨습니까? 병원이 주사제 한 병을 신생아에게 나눠 맞췄답니다. 한 병을 말입니다. 한 병으로 신생아 5명에게 주입을 시켰던 것이죠. 그리고서 청구서는 각 신생아 한 명에게 한 병을 맞췄다라고 허위 진술을 해서 더 많은 비용을 청구했다는 사실입니다.
병원을 대형화시키고 최고의 의료기구를 들여놓고 전문 의료진을 배치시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더 많은 환자들을 얻고자 함이 아니겠습니까? 더 많은 환자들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더 많은 환자들에게 맞춤형 카멜레온 되는 이유가 더 많은 환자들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거기까지는 바울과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궁극적인 목적이 다른 데 있지요. 돈을 벌기 위함입니다. 돈벌이를 위해서입니다. 취재진이 신생아 사망자 중 한 부모를 인터뷰를 했습니다. 부모가 울부짖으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병원이 돈벌이 수단으로 내 아이를 삼았다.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 된 이유는 내 이익을 위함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하는데 그것은 내 이익을 위함이 아니다. 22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라. 바울이 모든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 된 이유는, 그렇게 많은 사람을 얻고자 했던 이유는 그의 개인의 이익을 위함이 아니라 그들이 구원받아 그들이 받을 유익, 그래서 그들이 구원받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유익, 그것을 위함이었다 이야기합니다. 교회도 점점 대형화가 되어갑니다. 대형 쇼핑몰처럼 고객으로 상징되는 각각의 교인들에게 가장 구미에 끄는 상품들을 교회가 진열하지요. 넓은 공간의 주차장 완비는 물론 각종 성경 공부 프로그램을 열어놓습니다. 또래 연령에 맞춤형 제자 양육, 또 신앙 수준에 맞춤형 제자 양육, 아버지가 살아야 교회가 산다 외치며 아버지 교실, 그에 뒤질세라 어머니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그러면서 어머니 교실, 외국인들을 한 사람이라도 더 붙잡아 드려야 한다 해서 영어 예배, 중국어 예배를 만들어냅니다. 남녀 전도회 모임, 거주지 중심으로 구역 모임, 신혼부부 모임, 신생아를 중심으로 아기학교 등등의 온갖 프로그램들을 진열해서 단 한 사람이라도 더 교회 안에 붙잡아 두려고 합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아니 더 많은 사람을 교회 안으로 끌어들이려고 합니다. 그렇게 각 사람에게 맞춤형 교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목적이 중요하겠죠? 그 목적이 무엇일까요? 한 사람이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목적, 더 많은 성도들을 얻으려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 목적이 나 이런 교회 성도야, 나 이런 교회 중직자야, 그렇게 어깨에 힘을 주기 위함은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내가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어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하는 것은 내 유익이 아니라 저들 영혼들을 위한 유익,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유익을 위함이야. 그것이 아니라 점점 대형화시키며 한 사람이라도 더 다른 교회에 빼앗기지 않고 더 한 사람이라도 내 교회에 교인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결국 내 유익, 내 가정의 유익, 교회 안에서 어울리는 끼리끼리의 유익, 개교회 중심의 유익, 그런 것만을 바란다면 사도 바울처럼 거듭난 선한 카멜레온이 아니라 아주 질이 나쁜 카멜레온인 것이죠. 충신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여러분, 혹 다른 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런저런 일로 더 많은 사람들을 얻기 위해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고 계실 것인데 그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 유익을 위함은 아닌지요. 직장 생활 속에서 직원들과 맞춤형 카멜레온 되는 이유, 상사에게 비율을 맞추며 맞춤형 카멜레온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속 승진, 더 많은 월급을 받기 위함, 그런 것들은 아니신지요. 가정에서 삶의 현장에서 더 많은 사람에게 내가 맞춤형 카멜레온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사도 바울처럼 그 많은 사람을 얻어 그들 영혼을 구원받게 하려는 이유가 되십니까? 그들을 구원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목적입니까? 아니면 내가 저들로부터 존경받고 내가 저들로부터 높임 받으려는 그런 목적은 아닌지요. 여러분과 제가 바울처럼 각 사람의 맞춤형 카멜레온 되는 이유가 내 유익이 아니라 구원받을 그들 유익을 위함이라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이유라면 우리 하나님 너무 기뻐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이미 변화무쌍한 카멜레온이 될 수 있는 자질을 갖추었습니다. 성질이 고약한 남편을 만나면 얼마든지 그런 성질이 고약한 남편에게 맞춤형 카멜레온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교인 저런 교인들에게 이미 맞춤형 카멜레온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기양에 변화무쌍한 카멜레온이 될 수 있는 여러분, 질 나쁜 카멜레온으로 세상에 해를 끼치고 교회를 더 멍들게 하는 카멜레온 되지 마시고 질 좋은 거듭난 카멜레온, 바울과 같은 카멜레온 되어서 그들 영혼에 유익을 주고 하나님께 유익을 주는 그런 카멜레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을 얻어 그들 영혼에 유익을 주고자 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맞춤형 카멜레온 된 이유는 23절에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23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려고 이 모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복음이 주는 복에 동참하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복음을 많은 사람에 맞춤형 카멜레온 되어서 증거하는 이유는 내가 복음이 주는 복에 동참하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으로 풀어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내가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된 목적은 복음이 주는 복에 동참하려는 것이라. 복음이 주는 복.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복음이 주는 복이 무엇일까요? 복음이 주는 복이 무엇일까요? 예수님 믿게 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천국 백성 되는 것? 그것이 복음이 주는 복들이겠지요. 복음이 주는 복, 그것 말고 더 있을까요? 얼마든지 더 많지요. 사도 바울, 그는 무려 13권이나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히브리서까지 합치면 무려 14권이나 기록을 하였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1.1획도 성경을 기록하지 못한 자들인데 사도 바울은 무려 13권 혹은 14권이나 기록한 자입니다. 그는 온갖 능력을 겸비하였지요. 방언을 하고 방언 통변을 하고 예언을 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갖가지의 능력들을 그는 이미 경험하고 있었던 자입니다. 하늘 위 하나님 나라 3층천을 경험한 자였지요. 그런 것들이 다 복음이 주는 복 아니겠습니까? 또 바울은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함에도 처할 줄 알았습니다. 모든 환경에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운 자였습니다. 술 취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을 보면 그는 이미 성령 충만한 자였습니다. 또 갈라디아서를 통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거론하는 것을 보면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충성, 절제, 그리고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이런 9가지 열매를 이미 온몸에 주렁주렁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자였습니다. 바울이 경험한 이 모든 것들을 더 나열하려고 하면 시간이 부족할 뿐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울이 경험하는 이 모든 것, 바로 복음이 주는 복이었습니다. 복음이 그에게 가져다주는 복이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는 이유, 바로 그것은 복음이 주는 복에 더 동참하기 위함이라. 얼마나 욕심꾸러기입니까? 이미 제가 앞에서 나열한 이 많은 복들을 받아 누리고 있는 자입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목이 마른가 봅니다. 아직도 복음이 주는 복에 동참하고자 이렇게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어가고 있답니다. 더 많은 복음이 주는 복, 그것 받아 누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얼마나 복음에 목말라 하는 자인지요. 지난 2002년 한일 월드컵 16강전 진출 후 이탈리아 전을 앞두고 인터뷰 가운데 히딩크가 아주 유명한 말을 했죠. 나는 아직도 목마르다. 우리는 이미 16강전에 진출한 것만 해도 덩실덩실 춤을 추고 그렇게 기뻐했는데 히딩크 감독은 나는 아직도 목마르다. 아직도 목마르다. 그 아직도 목마름, 그 아직도 채워지지 않은 목마름, 그것이 선수들에게 전달되었고 그 목마름으로 결국 꿈에 그리던 사광신화를 이루어냈던 것이지요. 사도 바울의 말을 통해 나는 아직도 복음이 주는 복에 목마르다라는 그 느낌을 가져보십시오. 사도 바울 이야기합니다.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겨버렸다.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모든 것을 이미 잃어버렸답니다. 아니, 그 모든 것들을, 그가 과거에 유익하다고 여겼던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겨버렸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복음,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더 얻고자 가장 고상한 예수 그리스도, 가장 고상한 복음, 그것에 더 얻고자 그 복이 주는, 그 복음이 주는 것 더 누리고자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다 이야기합니다. 바울의 계속되는 목마름을 들어보십시오. 갈라디아서 3장 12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나 아직 다 잡지 않았다. 나 아직 다 붙잡지 않았다. 무엇을? 복음을 다 붙잡지 못했다. 아직 나 예수 그리스도 다 붙잡지 못했다. 그분에게, 그 복음에게 완전히 붙잡히지 못했다. 그래서 나 지금까지 달려왔지만 또 달려간다. 또 달려간다. 그것 위에 더 복음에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복음이 주는 복에 목말라 하고 계십니까? 벌써 한 달을 살아왔습니다. 다시 예수, 다시 복음이라 해도 됩니다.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 붙들리기 위해, 다시 복음이 주는 복에 붙들리기 위해 아직도 목마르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한 달을 달려오셨습니까? 그 목마름이 여러분을 이 교회로 이끌었고 오늘 그 목마름으로 이곳에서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께 내 마음을 열어 기도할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도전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아직도 복음이 주는 복에 목마르다. 그래서 달려간다. 그래서 멈출 수가 없다. 자주 정말 이 질문을 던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던질 것 같습니다. 왜 하나님이 나 같은 자를 이렇게 목회자를 삼으셨을까? 다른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왜 나 같은 사람을 목회자로 삼으셨을까? 그 답을 조금씩 조금씩 찾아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아십니까? 저의 별명이 카멜레온입니다. 다른 사람도 저에게 카멜레온이라 이야기하고 저 스스로 저 별명을 카멜레온이라 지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는 일에 너무나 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 과거 껌을 씹을 때 무서운 주먹세계입니다, 여러분. 제가 가벼워 보이면 무조건 얻어 터집니다. 무섭게 보여야 합니다. 어깨에 힘을 주고 걸음을 팔자걸음으로 걸으면서 흔들흔들 껌도 짝짝 씹으면서 침도 찍찍 뱉어가면서 온갖 무게를 다 잡아야 합니다. 그 누구도 얕잡아 볼 수 없을 수 있도록. 그렇게 그 무서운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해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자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각 사람 만나는 여자마다 카멜레온이 되면 얼마든지 저에게 마음을 다 줍니다. 연상, 연하 상관없습니다. 얼마든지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니 사귈 수 있더군요. 거듭나기 전 그렇게 저는 저의 유익을 얻기 위해 맞춤형 카멜레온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세상 속에서 카멜레온 되어지는 일에 훈련이 자연스럽게 되어 있었던 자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어찌 모르시겠습니까? 어느 날 저를 방문하셨습니다. 그것도 무섭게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푸른 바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두 손 들 수밖에 없었고, 우리 주님에게 차근차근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어 가기 시작했습니다. 기도가 필요하자 기도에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 진리를 알아야 하기에 읽기 위해서 읽어가는 카멜레온, 외워야 하기에 외워가는 카멜레온, 그리고 이 말씀을 삶으로 지켜가는 일에 카멜레온 되기 시작했습니다. 신학교를 들어가 강단에서의 삶과 강단 아래에서 삶을 일치시켜야 하기에 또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정과 가정 밖에서의 삶이 다르면 안 되었기에 일치시켜가는 일에 또 카멜레온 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이 저를 오늘에 이르게 하였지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복음이 가져다 주는 복, 그것을 아주 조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7년, 8년 저를 경험하고 계시는 여러분, 복음이 주는 복을 제가 경험하고 있는 것이 보이십니까? 사역 실패했네요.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앞에서 질문 드리지 않았습니까? 왜 하나님이 나를 말씀의 사역자로 부르셨을까? 그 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거친 세상 속에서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 되는 일에 훈련되었더니 그 훈련을 세상 속에서만 아니라 진리 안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지요. 세상에서 거친 사람들에게, 주먹세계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얼마든지 맞춤형 카멜레온이 될 수 있었는데 내가 왜 복음 앞에 카멜레온이 되지 못하겠는가? 내가 왜 가장 고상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카멜레온 되지 못하겠는가? 그분께 카멜레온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계속해서 성장시키고 계속해서 복음이 주는 복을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각 사람에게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었다.
율법에 속한 자에게 내가 율법에 속한 자처럼 카멜레온이 되었고, 율법에 속하지 않은 자에게는 그들처럼 카멜레온이 되었고, 이방인들에게는 내가 그들에게 맞추면 카멜레온이 되었고, 그들이 지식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나는 그들에게 맞추면 카멜레온이 되었다. 그 카멜레온 되어온 훈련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음 앞에 얼마든지 더 카멜레온 되게 만들어 주었던 것이죠. 맞춤형 카멜레온 되게 만들어 주었던 것이죠. 그것이 사도 바울을 성령 충만하게 만들었고, 그것이 온갖 은사들을 가지게 만들어 주었고, 그것이 사도 바울을 바울되게 만들어 주었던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목이 많이 마릅니다. 복음이 가져다주는 복에 너무나 많이 목이 마릅니다. 특별히 이사야 50장 4절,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학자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이 학자의 혀를 갖고 학자처럼 알아듣는 이 복, 너무나 너무나 목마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성령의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런 성령의 열매가 내게 주렁주렁 맺히기를 너무나 너무나 목이 말라 합니다. 또한 엘리사에게 엘리야가 했던 말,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구하나이다. 그렇게 구한 결과 정말 엘리사는 엘리야로부터 갑절의 영감을 누렸지요. 저는 담임 목사님에게 있는 그 갑절의 영감이 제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니, 갑절에 갑절에 갑절이나 더 있기를 원합니다. 죄송합니다, 목사님. 그래서 목마릅니다. 이 복이 다 어디에 있다고요? 복음 안에 있습니다. 복음이 그 모든 것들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것에 목말라 하는 자는 복음이 가져다 주는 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복음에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를 맞춤형 카멜레온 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각 사람에게 질 나쁜 카멜레온 되었었습니까? 대형 그런 병원처럼, 정치인들처럼 속을 숨기면서 내 이익을 얻기 위해 맞춤형 카멜레온이 되어 오셨었습니까? 괜찮습니다. 그런 부분에 훈련되었더라도 이제 그 훈련을 복음 앞에 맞춤형 카멜레온 되는 일에 사용하십시오. 그리스도께 맞춤형 카멜레온 되는 일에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사도 바울이 경험하는 복음이 가져다주는 복, 여러분에게 얼마든지 경험될 것입니다. 갑절의 영감이 경험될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온갖 하나님 안에서 은사들을 받아 누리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카멜레온, 온도에 따라, 감정에 따라, 주변 환경에 따라 변화무쌍하게 변합니다. 여러분과 저 감정에 따라, 환경에 따라, 사람에 따라 변화무쌍하게 변화되는 훈련을 이미 다 하고 계셨습니다. 이제 그 훈련을 복음에 사용하십시오. 다시 예수께 사용하십시오. 복음 앞에 나를 완전히 열어드려 맞춤형, 가장 최적화된 맞춤형 카멜레온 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장 최적화된 맞춤형 카멜레온 되십시오. 그 결과 사도 바울이 그토록 복음이 가져다주는 복, 그것을 얻기를 원했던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복음이 가져다주는 온갖 복을 받아 누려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더 많은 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